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다이나믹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 해군의 판도를 바꿀 혁신적인 걸작 이천이십육 K-Defense Thunder Carrier 오백오십일 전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이름만으로도 강력함이 느껴지고 그 설계만으로도 한국 방위산업의 위엄을 보여주는 진정한 해상 요새입니다. 썬더캐리어 오백오십일은 대한민국이 이십일 세기 해양 전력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상징입니다. K디펜스 산업이 대한민국 해군과 협력하여 개발한 이 차세대 전함은 스텔스, 속도, 그리고 지능형 전투 시스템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첨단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단순히 강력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형 스마트 전쟁 시대를 이끌어갈 움직이는 전략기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외형부터가 압도적입니다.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는 스텔스 설계와 복합소재 선체는 마치 바다 위의 유령처럼 움직입니다. 적의 레이더망에 거의 포착되지 않는 이 설계는 보이지 않는 힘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완벽한 위장 능력을 자랑합니다. 엔진 시스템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사용해 삼십오 노트 이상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가스터빈과 전기 추진이 결합되어 효율적인 연료 사용과 거의 무음에 가까운 은밀 작전이 가능합니다. 즉, 빠르게 움직이고 강하게 타격하고 적이 눈치채기 전에 사라지는 전함, 그것이 바로 썬더캐리어 오백오십일입니다. 전투력에서도 압도적입니다. 이 전함은 동시에 다양한 항공기, 드론, 그리고 전투 헬리콥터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상부 갑판에서는 케이에프 일 엔 해군형 스텔스 전투기가 수직 이착륙을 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공중 타격, 정찰, 요격 작전을 육상 기지의 지원 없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격납고는 무인 드론 및 무인 잠수정을 빠르게 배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들은 정찰, 대잠 추적, 정밀 타격 임무를 수행하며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본함에 전송합니다. 즉, 썬더캐리어 오백오십일은 단순한 전함이 아니라 전장의 중심에서 모든 전투 유닛을 통제하는 지휘 허브입니다. 무기 체계는 K-볼텍스 미사일 시스템을 탑재하여 장거리 대공 및 대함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이저 요격 방어 시스템을 통해 접근하는 드론이나 미사일을 초고속으로 격추할 수 있습니다. 선체 아래에는 첨단 어뢰 발사관과 수직 발사대가 장착되어 수중전에서 고고도 방어까지 모든 전투 상황에 대응 가능합니다. 이 전함의 핵심은 인공지능 지휘 시스템인 KDefense 에이아이 Combat Brain입니다. 이 시스템은 레이더, 소나, 미사일 방어, 항해 시스템을 동시에 통합 관리하여 인간의 반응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위협에 대응합니다. 단 몇 초 만에 적을 포착하고 판단하고 공격하는 완벽한 자동화 전투 체계입니다. 미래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와 정보인데 썬더 캐리어는 바로 그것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함내 내부도 첨단 기술로 가득합니다. 조타실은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와 삼백육십 도 전술 시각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음성 명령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승조원들은 완전 자동화된 환경에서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장기 임무를 대비한 스마트 에너지 시스템과 자동 유지관리 로봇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놀랍습니다. K-Defense는 첨단 복합 소재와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적용해 배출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썬더 캐리어는 세계에서 가장 친환경적인 전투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의 방위산업이 지속가능한 미래를 함께 고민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 전함은 이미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썬더 캐리어 오백오십일 이 한국 해군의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고 평가하며 미국과 일본 등 기존 해양 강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새로운 전력의 시대를 열었다고 말합니다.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대한민국이 해양 기술의 선두로 나아가고 있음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게다가 썬더 캐리어는 미래 확장성까지 고려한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모듈형 무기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향후 업그레이드가 용이하며 인도주의 작전, 해적 대응, 대규모 해상 전투 등 다양한 임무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모든 작전에 대비한 완벽한 전함이 바로 이 함선입니다. 이 모든 것은 K-Defense의 철학, 기술과 방위의 완벽한 결합을 보여줍니다. 오랜 연구와 자부심, 그리고 혁신의 결과가 만들어낸 결정체. 썬더 캐리어 오백오십일은 단순히 한국의 해상 전력이 아니라 스마트 전쟁 시대를 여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파도를 가르며 나아가는 썬더 캐리어의 위엄을 보면 이 전함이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기술, 디자인, 야망이 하나로 녹아든 궁극의 해상전함. 이천이십육 K-Defense Thunder Carrier 오백오십일은 미래 해군력의 기준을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오토 다이나믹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미래를 움직이는 놀라운 기술과 전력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봅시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계속해서 다이내믹하게 혁신과 함께 나아가세요.